실제로도 그런 죽음을 느끼기 위해서 별짓을 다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메이헴이라는 진짜 블랙메탈 최고 존엄 밴드가 하나 있거든요. 완전히 전설적인 보컬이 한 명 있어요. 데드라는 사람인데 또 잘생긴 얼굴, 멋진 비주얼 이런 걸로 굉장히 유명했던 사람이에요. 죽음 직전의 위기를 겪은 적이 있고 그 우울증이 평생을 따라다녔고 실제로 죽음을 느끼기 위해서 무대에서 별의 별짓을 하기 시작했었고요. 공연에서 입을 옷을 무덤에다가 묻었다가 다시 꺼내서 입는, 죽은 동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수집하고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그것들의 냄새를 맡고 무대에 올랐다고 해요. 심지어는 공연을 하면서 자기 몸에다가 자해를 하고 손목을 긋고 유리 파편으로 상처를 내고 이런 스스로에 대한 위해를 엄청나게 많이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굉장히 고어틱한, 결국에는 일상에서 그런 우울과 고립에 시달리다가 자기 손목을 긋고 머리에다가 산탄총을 쏘는 것으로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이 메이헴이 여기가 완전히 정신이 나간 놈 한 명이 또 있어가지고 그게 리더인 유로니무스라는 사람이거든요. 걔가 또 이 시체를 최초 발견을 했는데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지 않고 시체가 이렇게 누워있는 거를 각자각 찍고 그 시체가 멋있게 누워있을 수 있도록 시체를 조정하고 막 그랬다고 합니다.